폭염 집중 시간인 오후 2, 3시를 활용해 혹서기 온열 질환 캠페인을 위해 마련된 공간.
온열질환 생기면 어떤 증상이 있나요?
이곳에 방문한 근로자들은 입장 후 곧바로 혹서기 온열질환 예방에 관한 퀴즈를 풀었습니다. 평소 교육을 잘 들은 덕에 쉽게 퀴즈의 정답을 맞춘 근로자들은 곧장 시원한 음료와 함께 휴식을 취합니다.
한참 더운 때 시원한 음료 마시고 그러면은 그리고 저 여유 있게 좀 쉬기도 하고.
퀴즈도 풀고 했는데 그러한 또 일반 상식도 알게 되고 해서 유익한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NC소프트 RDI 센터 신축공사 현장만의 특별한 온열질환 예방법이 있는데요.
열화상 카메라로 체온 측정을 해서 그분들이 열이 날 것 같다 그러면 따로 불러가지고 고막 체온계 이용해서 실제로 체온 측정하고 증상 있는지 물어보고 그렇게 해서 쉴 수 있게 안내까지 하고 있습니다.
현장 전체가 옥외 작업 중인 송도 역세권 3블록 아파트. 그렇기 때문에 이곳 현장 보건관리자들은 온열질환에 더욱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 결과 근로자들로부터 이런 별명을 얻게 됐다는데요.
근로자분들이 저한테 잔소리꾼이라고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저희 현장은 전체가 다 옥외 작업이고 그리고 철근 작업에서 복사열이 발생해서 현장 patrol도 좀 두세 배 정도 하면서 계속 현장에서 상주하면서 근로자들 얼굴이 너무 빨개지거나 땀을 많이 흘리거나 그런 게 있을 경우에는 근로자에게 조금 더 휴식을 하시면서 물을 마시면서 쉬면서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그늘, 물, 휴식 3대 원칙에서 보냉 장비와 응급조치 2가지를 더한 5대 원칙을 적용 중입니다. 온열질환 퀴즈를 통해 혹서기 온열질환 위험성과 올바른 응급조치 방법을 체득한 것은 물론 팥빙수와 이온 음료 등을 먹으며 휴식을 취하는 근로자들. 모두가 처음 겪는 역대급 더위에 대응해온 안전보건 담당자들은 한 가지 목표가 생겼다고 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건설 현장을 굉장히 취약하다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삼성물산의 건설 현장이 결코 취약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근로자가 스스로 자신을 챙길 수 있고 그 뒤에서 우리는 올바르게 지도할 수 있고 올바르게 조언할 수 있는 그런 보건관리 시스템을 만들고자 합니다.
저희 현장은 지금 상가동에도 데크 위에서 작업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재 최상층에서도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 체감 온도를 측정을 하고 체감 온도가 33도가 넘어갈 때에는 현장 입구에서 점심시간대에 얼음물을 직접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휴게 시간을 잘 지키고 계시는지 9시, 11시, 3시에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반포 3주구 현장에서도 폭염 속 안전을 지키기 위한 유퀴즈 시간이 이어졌는데요.
왠지 기분이 그냥 즐겁네요, 오늘. 서로 간에 같이 이렇게 즐길 수 있다는 게 지금 기분이 up이 됩니다.
현장 내에 꼭 필요한 것만 해주니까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가 더위를 이겨내는 밑거름이 되는 것처럼 함께 나눈 안전보건에 대한 생각과 고민이 안전하고 건강한 일터 조성으로 이어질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물러가라! 올려라!